안녕하세요, 모험가 길드입니다. 아, 이번에 영상을 어, 녹화하게 된 이유는 제가 이제 에, 열심히 키운 캐릭이죠. 우리 빙하, 노가다, 앵벌 또는 우리 군단 앵벌을 위해서 만든 어, 정수흡수 캐릭터인데요. 자, 일단 사냥 모습 보여드리죠. 빙하 사냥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음, 사냥하는 모습은 간단하죠. 뭐 일반 몬스터들은 그냥 이렇게 쭉쭉 저주만 걸면 그냥 녹아요. 저주만 걸면 녹고, 이거 보이면 바로 까야죠. 바로. 다른 몹들은 얘네들 잡으면서 같이 그냥 잡아버리거든요.
Low on mana.
이것도 저주 걸면서 독 한번 뿌려주면 다 죽어버리죠 그냥. 이 캐릭터가 묘한 게 일단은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세요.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세고, 그 다음에 예, 전염, 이게 공격을 하면 주변에 있는 그 몬스터들로 데미지가 전염이 돼요. 그래가지고 화면에 보이지 않는 적들까지 그냥 죽어버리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그냥 쭉쭉 사냥하면 되죠. 사냥할 때 주로 쓰는 거는 전염, 이걸로 이제 범위로 적들을 저주를 걸고요. 그 다음에 황폐, 황폐 이거는 이제 보스 잡을 때, 이럴 때 단일 어, 적들 좀 센 녀석 잡을 때 쓰는 거고, 요 정수흡수 요거죠. 이게 이제 전염으로 전염된 적들은 서서히 체력이 떨어지는데, 그때 정수흡수를 딱 던지면 이게 에, 적들을 터트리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적, 그 중독된 적들이 연쇄적으로 터지면서 데미지가 쭉쭉쭉쭉 퍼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강력한 거죠. 근데 이 데미지가 어, 상상을 초월해요. 그래가지고 이 캐릭이 굉장히 센 건데 그냥 슬슬슬 녹죠. 자, 마을에 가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캐릭터. 자, 일단은 아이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지금 이 세팅, 에, 참고로 이 세팅은 딱 빙하런 돌기에 좋은 세팅이고요. 어, 여기에서 계속 어, 업그레이드는 추후에 하시면 돼요. 이 캐릭터가 워낙 사냥 속도가 빠르고 대규모 몹들을 한꺼번에 잡는 데에 특화됐기 때문에 레벨이 엄청나게 올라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예, 지난 시간에 액트 십을 깨고 바로 이제 빙하런만 뭐 한 세 시간 정도 돌았는데 벌써 칠십구 렙이에요. 육십구 렙에 왔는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냥 속도도 엄청나게 빠르고 이 레벨업도 빠르고, 이거 언제 기회 되면 우버엘더, 우버엘더까지 키워가지고 한번 잡을 그런 생각도 있어요. 그만큼 강력하거든요. 자, 아이템. 어, 의회의 숨결, 유격의 셉터. 이거 이제 카오스 피해 증가가 있고요. 효과 범위 십 퍼센트 증가가 있어요. 어, 이 게임을 해보, 이, 이 캐릭을 키워보시면 알겠지만 효과 범위 증가가 굉장히 유용해요. 효과 범위 증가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저주, 이 저주 스킬이 범위로 이렇게 쓰여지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적들에게 감염이 되는데 이 범위가 넓을수록 감염 범위가 넓어져 가지고 조금 떨어져 있는 적들까지 막 옮, 옮겨 붙어서 막 죽거든요. 효과 범위가 있고, 그 다음에 카오스 스킬 지속 시간 증가. 이게 오래 지속이 되면 그만큼 적들이 오래 중독이 되어 있고 데미지도 많을 뿐, 많이 받을 뿐만 아니라 또 옆에 있는 새로운 적들에게도 옮겨 붙겠죠. 감염이. 그리고 자, 모자. 네, 모자는 그렇게 좋은 모자는 아니에요. 그냥 회피하고 에너지 보호막, 요거 이제 그 생존을 위해서 썼고요. 체력하고 뭐 저항력도 좀 있었었는데 이거는 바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필요에 따라서. 자, 그 다음에 요 핵심 아이템 중에 하나죠. 완벽한 구조 성좌의 갑옷, 가죽 갑옷. 요게 이제 그, 예, 옵션을 보시면 일단 회피가 많이 붙어 있어요. 회피가 많이 붙어 있어서 생존에 좋고, 이 캐릭은 이제 회피로 생존을 챙기거든요. 회피하고 에너지 쉴드, 체력 이렇게. 여기 옵션에 보시면은 가장 밑에 차원고개, 이게 이제 그 keystone 스킬에서 찍어야 되는 건데 아이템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차원고개는 나한테 마법 공격이 들어왔을 때 삼십 퍼센트 확률로 완벽하게 회피하거든요. 굉장히 생존에 좋은 옵션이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밑에서 세 번째 옵션 보시면은 한기의 방어구의 마나 점유가 백 퍼센트 감소한다. 그러니까 한기의 방어구가 이제 방어 쪽 그 오라예요. 이 오라는 잘 아시겠지만 켤 때마다 마나를 이렇게 시커멓게 만들면서 점유를 하는데요. 요걸 점유 없이 쓸 수가 있어요. 냉기에 요거죠. 네, 한 개의 방어구. 이게 이제 데미지, 물리 피해하고 화염 피해를 십이 퍼센트 줄여주고요. 많이 줄여주죠. 어, 그 다음에 나를 때린 적의 속도를 삼십 퍼센트 감소시키고, 음.
요거고, 그 다음에 요 방패, 방패 보시죠. 이 방패도 바꾸셔도 돼요. 일단은 쓰고 있어요. 예, 주문 피해 사십육 퍼센트 증가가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에너지 보호막 하고 생명력 최대치, 요게 이제 생존에 도움이 되죠. 그리고 회피도 백십일 붙어 있고요. 맨 위에 보시면은 음, 갑옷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장갑, 장갑 생존 경쟁 악령술사 장갑. 이게 이제 그 제가, 어, 쓰는 저한테 맞는 데미지용 장갑이에요. 보시면 황폐, 황폐가 이제 제가 이제 쓰는 거거든요. 요거, 요거 황폐. 이게 이제 예, 강한 적들 보스 상대할 때 이렇게 예, 쓰는 스킬인데, 황폐. 요 황폐 옵션이 붙어 있고요. 지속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 요것도 효과 범위가 붙어 있죠. 효과 범위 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황폐 방해 지속시간 이십 퍼센트 증가. 이 황폐를 적들한테 쓰면 적들이 맞은 적들은, 어, 되게 느려져요. 이동 속도가. 근데 이제 그, 어, 방해 지속시간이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거고요. 요거. 요거는 세팅을 조금, 어, 바꾸긴 해야 돼요. 이 장갑 자체에 이십이 레벨 황폐 스킬이 붙어 있어요. 이 장갑 첫 번째 옵션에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황폐를 빼면 돼요. 제가. 이 황폐를 빼고 나머지 옵션을 황폐를 강화할 수 있는 보조잼들을 넣으면 요 장갑에 붙어 있는 황폐 스킬이 장갑 소켓에 꽂아 있는 보조잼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굉장히 세지거든요. 예, 사실은 황폐를 지금 빼고 장갑에 붙어 있는 황폐로 하면은 되게 좋아요. 장갑에 붙어 있는 황폐로 바꾸면 좋은데 이걸 거예요 아마. 장갑에 붙어 있는 황폐. 이거 이거 한번 볼까요? 지금 황폐 바꿨죠? 그리고 여기 장갑에 있는 황폐를 빼볼까요? 그래도 돼 있죠? 어, 황폐를 빼도 이렇게 되는데, 자, 일단은 저는 일반적으로 그냥 할게요. 여기는 또, 또 이제 그거 있어요. 이게 제가 이제 바알 황폐를 꽂았기, 아, 이거 스킬잼은 조금 이따 얘기합시다. 자, 일단 이렇게 됐고, 요 반지, 반지는 하나는 만인의 르흐프 이거 꼈어요. 이게 이제 모든 원소 저항하고 피해 이십칠 퍼센트 증가 뭐 요런 게 붙었고요. 요것도 바꾸셔도 돼요. 레어 반지로 일단 임시로 끼고 있는 거고, 목걸이 뭐 저항력하고 생명력, 시전속도 요렇게 붙어있죠. 굉장히 뭐 싼 거예요. 그냥 낀 거고. 이것도 저항력, 에너지 보호막, 생명력 이렇게 붙어 있고요. 어, 특별한 옵션 없어요. 이것도 이동속도하고 저항력, 생명력.
그리고 요거, 요것도 생명력하고 저항력, 에너지 보호막. 그리고 요거 소켓을 꽂을 수가 있죠. 요거, 요것도 생명력, 저항력. 어, 생명력하고 저항력을 위해서 꽂았어요. 다른 옵션은 뭐 쓸모가 없고. 음. 일단 이거는 딱 그 아주 뭐라 그러죠? 액트를 바로 넘어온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세팅이 부분적으로 완벽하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완벽한 세팅은 제가 이제 화-, 영상 밑에, 어, 우리 피오비로 남겨드릴게요. 그거 보시면서 이 캐릭 이후에 이제 우버엘더까지 잡으실 분들은 제가 링크 걸어놓은 그 pob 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강력하거든요, 캐릭터가. 자, 스킬젬 보-, 볼게요. 일단은 요거 주력 스킬인 정수흡수, 요거 쏘는 거죠, 한 발. 요거 적들을 터트리는 거. 저주를 건 다음에, 저주를 건 다음에 적들을 탁 터트릴 때 쓰는 거. 정수흡수 요게 있고요. 아직 그 이십 퀄리티 작업도 안 돼 있죠. <laughs> 자, 그 다음 효력 보조, 제어된 파괴 보조. 다 이제 정수흡수 데미지 관련된 데미지 올려주는 거예요. 고통 격화, 공허 조작 보조. 제가 이제 그 오링 굉장히 저렴한 갑옷을 입고 있는데 여기에 소켓을 하나를 더 뚫으신다면 이거 꽂으시면 돼요. 강화 보조. 요거 강화 보조는 요 정수흡수의 레벨을 올려줘요. 결국 데미지를 올려주는 거죠. 요 강화 보조. 다섯 개만으로도 충분히 강력해요. 자, 그 다음에 모자, 카오스 골렘. 요건 이제 생존을 위해서 꽂았고요. 악의 버프죠. 그 다음에 포탈젬, 포탈 스크롤 아끼려고 <laughs> 쓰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한기의 방어구, 어, 생존을 높여주는 얼음 갑옷이죠. 신성모독 보조. 요거는 이제 연결되어 있는 그 스킬 오라를, 어, 아니, 버, 저주 스킬을 오라처럼 써요. 신성모독 보조. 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게 절망이에요. 절망. 요게 이제 그 이 신성모독 보조 때문에 오라처럼 나가면서 주변에 있는 적들의 카오스 저항력을 낮추고, 어, 받는 피해를 늘려주거든요. 이렇게 연, 이게 두 개가 연결된 거예요. 신성모독 보조하고 절망하고 이렇게 두 개가 연결됐고, 그 다음 황폐. 어, 제 주력 스킬 중에 하나죠. 황폐. 저주 거는 거. 그 다음에 깊어지는 집중 유지 보조, 제어된 파괴 보조, 효력 보조. 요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신발, 전염, 효과 범위 증가 보조. 효과 범위가 굉장히 중요하죠. 넓게 퍼져야 되니까. 시전속도 증가 보조, 격화 보조. 다 이제 범위라든가 뭐 이렇게 넓, 넓혀주는 거예요. 저주가 멀리 퍼져나가게. 그리고 요거 방패, 화염질주, 제 이동 스킬이죠. 이동 스킬. 시전속도 증가 보조. 빨리빨리 이동하게. 비전쇄도 보조. 요거는 이제 에, 레벨을 안 올리시면 돼요. 어, 레벨 안 올리면 마나를 조금 소모했을 때 주문 피해가 올라가거든요. 시전속도하고. 요거랑 연결해서 제가 화염질주를 딱 쓰면 그러면은 요 비전쇄도 보조가 걸려요. 여기 보시죠. 딱 쓰면 비전쇄도 걸리죠. 이렇게 주문 피해가 증가하고 시전속도 빨라지고 이렇게 빨리빨리 걸릴 수 있도록 요거는 레벨 안 올리시는 게 좋아요. 나머지는 다 올리시면 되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passive tree, skill tree 한번 보죠. 예, 저는 이게 이제 섀도우로 시작했어요. 섀도우로 시작해서 트릭스터 전직을 했고요. 트릭스터 전직 스킬을 먼저 보시면 이걸 먼저 찍었어요. 생존에 도움이 되는 이쪽 라인, 생존에 도움이 되는 요거까지 찍었어요. 일 차 전직, 이 차 전직, 그다음에 삼 차 전직은 이걸 찍었어요. 요게 이제 데미지 올려주는 거고요. 데미지. 그 다음에 사 차 전직을 하게 되면 요거 찍을 거예요. 마나 증가. 근데 요거를 먼저 찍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워낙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요거 말고 차라리 마나를 증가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스킬젬 세팅을 보조젬까지 다 꽂아 놓으면 마나 소모가 엄청나요. 근데 버프를 두 개를 켜놨기 때문에 지금 마나 점유가 굉장히 마나가 얼마 없거든요. 마나 지금 버프를 보시면 일단 이거 한기의 방어구는 제가 그 공짜로 쓰고 있죠. 아까 그 갑옷 때문에. 그리고 절망 같은 경우 요거 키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악의를 키셔야 되는데 지금 이게 마나 점유가 둘이 팔십오 퍼센트가 돼요. 이게 마나 점유가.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찍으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저도 지금 약간 이거 리셋하고 이걸 먼저 찍고 싶어요. 찍고, 찍고 싶거든요. 뭐 데미지 증가야 뭐 나중에 해도 되니까. 어, 요거 먼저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마나 부족하니까. 자, 스킬은 처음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이렇게 올라가죠. 올라가서 세 갈래로 갈라지죠. 위에서 이렇게 찍고, 요거 요게 이제 세 번째 옵션에 마나 처치, 적을 처치했을 때 마나 플러스 오가 있어요. 이거 초반에 이제 그 마나 부족할 때 이게 유용하더라고요. 처치 시 마나 플러스 오. 그리고 이 밑으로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올라가서 찍고, 이게 데미지죠. 생명력. 얘 보시면은, 어, 데미지, 생명력, 에너지 쉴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음. 여기 속, 이 jewel 꽂았죠. 이 jewel이, 에, 제가 이제 필수로 꽂아야 될 jewel이죠. 요 퀘스트 깨시다 보면 보상으로도 얻어요. 어, 살라고 해도 되게 싸요. 이거 황폐 스킬에 연결되는 거고, 여기에 꽂으셔야 돼요. 위치가. 음. 요거는 민첩이 부족해가지고 하나 찍었어요. 삼십. 이렇게 찍었고, 요거는 완성된 트리는 아니에요. 완성된 트리는 아니에요. 일단 이렇게 찍었고, 여기까지 찍었고, 완성된 트리는 제가 이제 링크 밑에, 어, 피오비로, 어, 남겨드릴게요. 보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요렇게 올라가서 체력 찍고 데미지까지 찍으려고 해서 가다가 지금 멈췄어요. <laughs> 레벨이 부족해가지고. 자, 이 정도로 마치기로 하죠. 어, 요 캐릭터 관련돼서 질문 있으시면은 네, 밑에, 에, 댓글, 영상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 해보니까, 어, 군단 컨텐츠, 이 군단 몹들 잡는 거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거의 압도적이거든요. 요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어, 요런 캐릭 원하시면은 해보시길 추천드리면서 이만 마칠게요.